순수한 뜻을 접겠다는 결정을 했습니다. 저도 이러한 결정을 하게 된 저 자신에게 혹독한 질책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 제가 이러한 결정을 하게 된 심경에 대해 국민 여러분께서 너그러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결정으로 그동안 저를 열렬히 지지해 주신 많은 국민 여러분과 그간 제게 따뜻한 조언을 해주신 분들, 그리고 저를 도와 가까이서 함께 일해온 많은 분들을 실망시켜 드리게 된 점에 대해서는 깊은 사죄의 말씀을 드리며 어떤 질책도 달게 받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루고자 했던 꿈과 비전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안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유아 독존식의 태도도 버려야 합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를 우리 후세에 물려주기 위해서는 각자 맡은 분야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묵묵히 해나가야 하리라 생각합니다. 저도 지난 10년간에 걸친 유엔 사무총장으로서의 경험과 국제적 자산을 바탕으로 나라의 위기를 해결하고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위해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헌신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가정에 부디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불과 한 10분 전까지만 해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전격 대선 불출마 기자회견이었습니다. 이번에 현장에서 취재하고 있던 강희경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강 기자 나오십시오.
네, 국회입니다.
네, 현장에서 취재한 내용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귀국한 지 약 3주 만에 대선 불출마를 전격 선언했습니다. 조금 전 3시 반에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조금 전 들으셨던 것처럼 반 전 총장은 자신이 주도해 정치 교체를 이루고 국가 통합을 이루려 했던 순수한 뜻을 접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반 전 총장은 정치권의 편협한 이기주의적 태도에 지극히 실망했다면서 이들과 함께 길을 가는 것은 무의미하다는 판단에 이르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순수한 애국심과 포부는 인격 살해에 가까운 음해와 각종 가짜뉴스로 명분이 실종됐다면서 10년을 일한, 몸바쳐 일한 유엔의 명예에 큰 상처만 남기게 됐다고 심경을 설명했습니다.
네, 뭐 배경 설명이 좀 있었습니까? 언제 결정했다든지 뭐 어떻게 해서 이렇게 결정했다든지 하는 부분이요.
네, 기자회견 장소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한 설명은 없었습니다. 때문에 기자들이 정론관 앞에서 반기문 총장과 대화하기 위해 많이 모여 있었는데요. 하지만 별다른 말을 남기지 않은 채 반 전 총장은 퇴장했습니다. 다만 이와 같은 결정은 오늘 오전에 내렸다고 밝히면서 추후 또 다시 입장을 표명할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반 전 총장의 이 같은 급작스러운 기자회견은 모두에게 정치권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오전에도 각 당 지도부를 차례로 예방했고 또 적폐를 청산하겠다, 어떻게 해서 내가 국민 대통합을 이루겠다 이렇게 밝히는 등 평범한 행보를 보여왔는데요. 반 전 총장은 앞서 오늘 예정된 일정은 새누리당과 바른정당, 정의당 지도부를 차례로 방문하는 공식 일정만 공지가 돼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여기서 정의당 심상정 대표를 만날 무렵 기자회견을 한다는 사실이 공지가 됐고 심상정 대표와 회동한 직후 정론관으로 별다른 말이 없이 내려와 갑작스럽게 대선 불출마를 선언한 겁니다. 때문에 각 당은 당혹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기자들도 그 심상정 대표 만나기 전까지는 회견한다는 것도 몰랐고 회견한다고 했지만 무슨 내용인지 모르고서 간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각 당의 반응이 나왔습니까?
네, 우선 각 당은 당혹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하는 듯해 보입니다. 새누리당은 지금 당사에서 비상대책위원회의를 갑작스럽게 열었는데요. 이처럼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대책을 긴급하게 논의하고 있는 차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당의 입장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민주당 고용진 대변인도 조금 전에 논평을 내놨는데요. 고심 끝에 반기문 총장이 용단을 내린 것으로 본다. 또 유엔 사무총장으로서 10년 동안의 경험을 통합과 발전 또 급변하는 외교 안보 환경에 대처할 수 있도록 힘을 발휘해달라는 그런 원론적인 입장을 내놨습니다. 국민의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불출마하게 돼 애석하다고 말했고 10년 동안의 경험을 국가를 위해 써달라고 했습니다. 바른정당은 가장 반기문 전 총장의 입당을 가장 많이 표현을 해왔는데요. 바른정당 장제원 대변인은 본인의 순수한 뜻을 존중한다고 말했고 또 불출마 선언에서 밝혔듯 대한민국 정치 문제점을 많이 지적했고 정치개혁을 지적했는데 이런 순수한 뜻을 받들어서 앞으로 개혁을 하는데 노력해 나가겠다. 또 정치개혁, 보수의 새로운 개혁을 이뤄나가는데 함께했으면 좋겠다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형원 기자, 보수 정당들 취재하고 있는데요. 이 기자 나오십시오.
네, 국회입니다.
네, 새누리당, 바른정당 좀 더 구체적인 반응이 나왔습니까?
네, 보수 진영 유력 대선 주자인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대선 불출마, 이 두 보수당 모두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 반 전 총장의 불출마 선언 직후 새누리당과 바른정당 모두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먼저 새누리당은 반 전 총장의 불출마 소식에 굉장히 놀랐다고 밝혔습니다. 김성원 대변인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모두가 당황해 있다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이에 당 차원의 대책 논의를 위해 긴급회의를 진행 중이라고 말했는데요. 현재 인명진 비상대책위원장과 정우택 원내대표 등 지도부가 당사에 모여 이 비대위 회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른정당 분위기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장제원 대변인은 새정치 개혁을 위해 함께하길 바랬는데 굉장히 아쉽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외교관인 행정가에서 이 정치권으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많은 상처를 받은 것 같다며 반 전 총장의 불출마 이유를 짐작해보기도 했습니다. 다만 반 전 총장의 순수한 뜻을 존경한다며 이 뜻을 받들어 보수 개혁을 위해 더 노력하겠다고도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앞으로 바른정당이 나아가는 길에 이 반 전 총장이 함께해줬으면 좋겠다는 요청을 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YTN 이영훈입니다.
권민석 기자 나오십시오.
네, 국회입니다.
네, 야당들 반응 취재했다고요?
네, 더불어민주당은 반기문 전 총장의 갑작스러운 대선 불출마 선언이 일단 뜻밖이라고 밝혔습니다. 고용진 민주당 대변인은 반 전 총장의 3주간에 불과한 짧은 정치 경험이 실망스럽겠지만 국민에게도 안타까운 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동시에 반 전 총장의 결단을 존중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처음부터 국민이 존경받는 원로로 남아주길 바랐는데 스스로 대선 후보로서 검증을 자처했다는 겁니다. 또 반 전 총장은 정치 교체를 주창했지만 민심은 적폐청산과 정권 교체에 있었다면서 반 전 총장이 큰 뜻을 접었지만 앞으로 전 유엔 사무총장으로서 경륜을 활용해 사회와 국민을 위해 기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국민의당도 크게 다르지 않은 반응입니다. 김경진 수석대변인은 반 전 총장 개인에게는 연민의 정이 있지만 국가를 위한 큰 틀에서 볼 때는 바람직한 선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반 전 총장이 국가 경영 준비가 전혀 안 된 상태에서 무리하게 대통령 출마 의지를 피력했다가 국민에게 제대로 수용되지 않아서 출마를 포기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반 전 총장이 정치는 포기했지만 외교안보 분야에서 대한민국 어른으로 남아 국가 발전에 도움이 돼달라고 덧붙였습니다.